수도권 소식입니다. 늦은 밤길 혼자 걸어가는 귀갓길이 두려운 구민들을 위해 안심귀가 스카우트가 동행합니다. 뿐만 아니라 여성안심 귀갓길과 골목길을 순찰하며 위급상황 발견 시 신속히 경찰에 신고하는 역할도 수행하는데요. 밤 10시부터 이용할 수 있으며 마포구 내 지하철역에서 집 앞까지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습니다.
안심귀가 스카우트는 늦은 밤 혼자 귀가하기 두려운 분들을 위해 함께 집 앞까지 동행하는 서비스입니다. 귀갓길 동행뿐만 아니라 여성안심 귀갓길과 골목길을 순찰하면서 위급상황 발생 시 조속한 대처를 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. 안심귀가 서비스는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에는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, 월요일은 밤 10시부터 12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안심귀가 스카우트는 마포구청 상황실에 마포구청역과 디지털 미디어시티역, 홍대입구역, 광흥창역 등 지하철역 도착 30분 전 신청하면 됩니다. 마포구 늦은 밤길 안심귀가 스카우트와 함께 안전귀가하기 바랍니다.